우리 재호 오빠 최고요. 대박이요. 어떻게 이런 길을 만들 수가 있어? 김정호도 아니고 김정호, 김재호인가? 이재호 씨라 그랬는데. <laughs> 우와, 대박. 우와, 우와, 멋져 불어. 우와, 표현이 머리가 좀 짧아. 책을 많이 안 읽어가지고 뭐 그냥 좋은 거 말고는 없어. 그냥 좋아. 우와, 난 이래서 남해가 너무 좋아. 망망대해가 있고 중간중간에 섬이 있고, 그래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걸려서 이렇게 자꾸 찾아지는 것 같아. 우와, 죽여. 여미 사거리에서 작은 여미로 한 십 분은 안 될 것 같고 오 분은 넘을 것 같고 그 정도 동백나무 숲길을 걸어왔어. 음침한. 그래서 지금 바다가 보여. 여기가 작은 여미인가 봐. 작은 여미 해안? 자, 작은 여미 해안이래. 자, 한번 둘러볼게. 말똥바위, 말똥바위 위에서 아래로 내려봤을 때 그 아래인 거야 지금. 큰일 났어. 길을 잃었어. 재호 오빠가 열심히 얘기해줬는데 나 그거 녹음해놨거든. 근데 녹음해놓은 게 녹음이 안 됐어. 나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 하나도 몰라. 나 이제 길을 잃은겨. 내 인생 이제 쫑이여. 끝이여. 나 이제 따라오지 마. 따라오지 말라니까. 계속 보고 있는 사람. 멋있어서 길은 잃은 거는 잃은 것이고. 우와, 멋있어. 공룡이 나타날 것 같아. 음. 자, 하늘은 파랗고 해가 안 떠서 나름 완전 좋아. 바람도 선선히 불고. 저기 위에가 내가 갔다 온 곳이야. 말똥바위? 으, 아찔했어. 천국의 계단이요. 대박. 이야, 저 길의 끝은 무엇일까? 우, 천국의 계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자, 천국의 계단 올라왔어. 자, 몇 개 안 되는데 무지 힘들어 버려. 자, 천국의 계단 뚫고 올라와서 여기는 천국이요. 에잉, 솔섬해안 보이고 천국에도 솔섬해안이 있네. 자, 뭐 이것이 천국이지. 뭐 달리 천국이겠어? 내가 마음먹기에 따라 지옥이든 천국이든 내가 선택하게 돼 있다고 했어. 난 여기를 천국으로 선택할 것이요. 여기는 천국이요. 나는 솔섬으로 가고 있어. 솔섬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줄게. 자, 흔들리는 건 감안해서 보더라고. 내 카메라는 그냥 핸드폰이요. 고프로도 아니고 오즈모 포켓도 아니고 그냥 핸드폰이요. 그래도 잘 찍고 있어. 파도 소리도 들리고 바람 소리도 들리고 이러면 됐지. 뭘 더 바래. 저게 솔섬인가 봐. 솔섬까지 왔어. 나 이제 어쩔. 나 이제 어디로 가면 돼? 누가 나 좀 길 좀 가르쳐 줘봐. 알바했어. 설악산에서만 알바하는 거 아닌가 봐. 혼자도 돈 안 나오는 알바를 열심히 했어. 돈도 안 나오는데 여기 와서도 또 알바. 아우, 한 삼십 분은 헤맨 것 같고 다시 아는 길로 돌아가기로 했어. 작은 여미, 아까 동백숲 거기 내려왔던 작은 여미로 다시 돌아갈 거야. 지금 작은 여미로 다시 돌아가는 중. 아이고, 배도 고프고 어, 물도 한 병밖에 안 갖고 와서 물도 없는 것 같고. 아이고, 알바는 역시 힘들어. 자, 다시 작은 여미로 고! 하고 왔는데 요렇게 보이는 팔각정? 몰라, 하여튼 요렇게 보이는 집에서 위로 올라왔다? 근데 보이니까 저기 뭐 노란 팻말이 보이지? 저기 길 있나 봐. 아까 동백숲으로 왔던 그 길로 안 가도 되나 봐. 저기 동백숲은 쭉 있거든. 근데 여기 보여. 동백꽃 골짜기로 가는 길이래. 아, 어쩌지? 제 오빠가 어디로 가라고 얘기했는지 잘 모르겠어. 자, 요렇게 보이지? 아, 자, 우선 침을 한번 튀겨보고 다시 알려줄게. 왔던 길 아니고 그냥 저 이정표대로 작은 여미 동백꽃 골짜기 이정표를 보고 그쪽으로 가기로 했어. 자, 지구는 둥그니까 자꾸 걸어 나가면 만날 거야. 온 세상 어린이를 다 만나듯이 자, 여미 사거리도 만나겠지. 이래서 나는 자, 골목으로 다시 들어왔어.
숲길로 올라왔어. 어, 여기가 어디냐면 처음에 여미사거리 거기 나타난 것 같아. 보니까. 자, 낯익은 게 보이지? 내가 아까쯤에 어, 보니까 말똥사거리로 올라갔단 말이야. 자, 말똥바위로 올라갔어. 그래서 말똥바위 위에서 말똥바위 위에서 한 바퀴 돌고 그 중간에 빠지는 데가 있었어. 글로 빠져서 한 바퀴 돌고 이쪽 여미사거리로 다시 온 거지. 야, 여긴 여미사거리 아는 데네. 우와, 뒤, 소 뒷걸음질을 치려서 뭐? 소 뒷걸음질 하다가 쥐잡았다고? 나도 쥐잡았어. 이쪽이 완전 빨라. 괜찮아. 훌륭이야.